주인이 명한다! 박근혜를 퇴진하라!
잘못된 것에 대해 잘못되었다라고 말하고 행동하는 일, 우리 대학생들이 해왔던 것이고 해야 하는 일입니다.
서울대 학생회에서 좀 시국선언 이전부터나 이 사건 터지고 나서부터 계속해서 이런 것에 문제 제기를 하고 입장을 내야 된다라는 좀 논의를 계속 해왔어서요. 이 시국에 분노하는 모든 학생들이 같이 성대 학생들이 모여보자라는 취지에서 좀 나오게 됐습니다.
박근혜를 퇴진하라! 시작!